자, 여러분들 빅뉴스입니다. 네, 지금 방송 키기 전에 하프타임이 떠가지고 제가 또 빅뉴스 찍고 있는데, 어, 이제 아이콘 선수들이 누군지 제대로 나올 것 같은데 같이 영상을 보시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반가운 브금이네요.
안녕하세요. 피파온라인 사 지엠 네로입니다. 오늘 하프타임에서는 칠월 삼십일 목요일 정기점검을 통해 출시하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아이콘 클래스 선수 소식과 최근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피파온라인 사 영상 콘텐츠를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칠월 팔일 정보보호의 날을 맞이하여 진행한 N행시 이벤트 참여 작품 중 혼자서만 보기 아까웠던 재치있고 센스 넘치는 작품도 공개될 예정이에요. 그럼 오늘의 하프타임 빠르게 시작해볼까요?
Let's get it!
오늘의 첫 소식은 대망의 이천이십 년 상반기 아이콘 클래스 소식입니다.
어, 제가 어제 올린 영상이네요. 페북에 공개됐던 거. 퍼디난드.
지난 이천십구 년 하반기 아이콘 클래스 출시 이후 정말 많은 분들이 신규 아이콘 클래스 출시를 기대해 주셨는데요. 과연 어떤 선수들이 추가되는지 각 포지션별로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스트라이커 포지션에는 프랑스산 고공 폭격기 다비드 트레제게 선수와 멕시코의 레전드 스트라이커 우고 산체스 선수, 그리고 잉글랜드의 원더 보이 마이클 오언 선수가 출시되고요.
와, 미페, 상체 미페야? 트레제게? 산체스. 오원은 예, 어, 오원은 다 알고 있었던 거고요.
측면 공격수로는 얼마 전 깜짝 소식이 있었던 외계인 호나우지뉴 선수와 리버풀의 레전드 레프트윙 존 반스 선수가 측면 공격수로 출시되네요.
호나우지뉴 상체 미페, 와, 레전드. 오버롤 백십일. 존 반스, 어, 잘 몰라요, 저는 이 선수는.
호나우지뉴 선수의 화려한 오성 개인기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이게 다예요?
다음 공격형 미드필더로는 부터 외모까지 모든 게 완벽한 카카 선수와 에이씨 밀란의 레전드 미드필더 셰이도르프 선수, 덴마크를 대표하는 미드필더 미카엘 라우드루프 선수, 나이지리아의 황금기를 이끈 플레이메이커 제이제이 오코차 선수, 마지막으로 일본 축구의 레전드 나카타 선수가 출시하네요.
아, 아니, 아, 깜짝 놀랐네. 아, 카카 저 미페네. 미쳤다. 라우드럽. 오코차는 왜 그 대두 미페야? 증명사진이야. 나카타도 나오는데, 나카타도 증명사진.
개인적으로 엄청난 스피드를 활용한 카카 선수의 시원시원한 치달 플레이가 매우 매우 기대됩니다.
치타이 플레이가 매우 매우 기대된다.
중앙 미드필더로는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 축구도사 피를로 선수와 넓은 시야와 패스 능력치를 보유한 후안 세바스티안
뭐 살 수 있어야 말이죠. 피를로 상체 미페. 잠깐만, 피를로 좀 궁금한 게, 죄송한데 여러분들, 자, 피를로 잠깐 속도 볼게요.
베시아와
속도. 네, 피를로가 속도가 중요해서 발리슛만 나오고, 어, 속도가 안 보이네요. 잠깐만요. 어, 속도 나오네. 구십이, 구십이에 골결정력 구십일, 슛파워 백십, 중거리 슛. 아이콘 치곤 좀 느린 편이야. 약발도 양발은 아니고 아마 초반에 좀 비싸다가 싸질 것 같네. 예감은 있는데, 예, 아무래도 백칠십에 육십칠 킬로그램다 보니까, 예, 그런 게 있고, 좀 스탯 좀 멈추면서 좀 살짝씩 보겠습니다. 음. 셰이도로프 스탯 미쳤고요. 예, 거의 육각형인데 역시 그 양발은 아니어가지고, 예, 그래도 셰이도로프는 좀 비쌀 것 같아요. 카카. 카카가 속력이 제일 중요한데, 예, 카카 하면 또 치달 선생 카카인데, 카카 속력. 오, 미쳤다 이거.
야, 이건 여러분들 급여 이십육에 백팔십육에 칠십팔 킬로그램에 약발 괜찮고 오른발 주발에 예감 있고 일 렙 속력이 백십구에 백십팔이거든요. 이거는 진짜 무조건 사백억이네요. 예, 무조건 사백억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실화입니까, 지금 이거? 야, 이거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네. 음. 아, 근데 비에이라 나오는 것도 보이는데 일단은 어, 피를로까지 봤으니까 좀 이 영상 이어서 볼게요.
미드필더로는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 축구도사 피를로 선수와 넓은 시야와 패스 능력치를 보유한 후안 세바스티안 베론 선수가 출시되는데요.
베론. 베론도 나쁘지 않죠. 키 괜찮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했을 때 괜찮고.
다양한 패스 특성을 활용한 플레이메이커 역할이 정말 기대됩니다. 다음 수비형 미드필더 부분은
끝판왕 나왔네요. 예, 비에이라. 아, 근데 비에이라는 이 아이콘으로 나와도 약발이 삼이네. 이게 좀 아쉽다. 이거 약발 사였으면 진짜 완전 끝판왕이었을 텐데 약발 삼이어도 아이콘이기 때문에, 그리고 씨디엠이기 때문에 아마 엄청 비쌀 걸로 예상이 되죠, 솔직히. 예. 속력 중요한데 속력 속력 백육에 백오로 나옵니다. 끝났네요. 네, 속력 엄청 중요하고 민벨 구십구에 백육으로 나오고 키 백구십에 팔십이 킬로그램, 오버롤 백구. 야,
라인업이 정말 화려하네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선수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수미 끝판왕 비에이라 선수, 다음으로는 이탈리아의 전투형 미드필더 젠나로 가투소 선수, 그리고 박스투박스 미드필더의 정석
아마 카카가 제일 비쌀 것 같고, 예, 비에이라도 꽤 비쌀 것 같고, 가투소. 가투소는 뭐 좀, 아, 마이클 에시엔 또 저랑 만났죠, 이 형. 예, 저랑 실제로도 만났었고, 예, 제가 이제 평생 제 어떤 자랑거리인데 에시앙 형님, 예, 에시앙 형님 또 첼시 팬분들 또 드록바와 같이 쓰면 또 달달하죠. 예. 키 백칠십칠로 나오네요. 예, 역시 키가 좀 작기 때문에, 원래 씨디엠이잖아요. 예, 중미수미인데 좀 키가 좀 작기 때문에 조금, 어, 약간 좀 싸지지 않을까. 초반에 비싸다가, 어, 슈퍼와 중거리 강력하고 중미로 써도 되지만 그래도 키가 조금 아쉽죠.
박스투박스 미드필더의 정석 마이클 에시앙 선수, 현 시대 최고의 감독으로 평가받는 펩 가르디올라
역시 피파 중미는 굴리트예요. 과디, 과르디올라, 예, 펩 과르디올라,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어, 그 맨시티 감독 그분이 맞고요. 예, 이때는 머리카락 있을 때, <laughs> 예, 머리카락 있을 때고요. 자, 보시면은, 네, 슈퍼와 중거리 좋고 골 결정력이 팔십입니다. 그러니까 씨디엠에 좀 활용을 해야 되는데 약발 삼 그리고 키 백팔십 애매하죠. 예, 뭐 페마도 있고 하지만 어, 역시 가격이 싸질 걸로 예상이 되고, 딱 봐도 여러분들이 보셔도 누가 대장급인지 보이실 겁니다.
최고의 감독으로 평가받는 펩 가르디올라 감독도 아이콘 선수로 출시되네요.
예.
새로운 아이콘 선수들의 강력한 피지컬과 활동량이 정말 정말 기대됩니다. 이어서 측면 수비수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영원한 오른쪽 풀백 게리 네빌 선수와 브라질 축구의 영원한 주장 카를루스 아우베르트 선수가 출시하네요.
아우, 게리 네빌 나오는구나. 오, 급여 이십삼짜리 풀백은 거의 못 쓰기 때문에 애매하고요. 아우베르트도 역시, 예.
센터백 라인도 상당히 화려한데요.
아, 왔다. 스눕독. 어, 그가 왔다. 스눕독 형님이고, 예, 급여 이십오에 백팔십구에 팔십칠 킬로그램에, 자, 파워에도 있고요. 일단은 스눕독 형님은 어, 무조건 비쌀 것 같거든요. 센터백이 좋은 선수가 아이콘 잘 없기 때문에. 잠깐만, 속력 멈춰서 딱 보여.
센터백
속력이 백십일에 백육으로 나와?
라인도 상당히
무조건 비싸다 진짜로. 민벨 백삼에 백십오 끝판왕 나왔네. 센터백 끝판왕. 야, 미패도 상체 미패 간지고.
화려한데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역대 최고 센터백 리오 퍼디난드 선수.
야, 비싸겠다. 무조건 비싸겠다. 음. 아, 대박이네요.
이어서 최고의 피지컬을 자랑하는 솔 캠벨 선수를
예. 캠베리 형은 왜 이렇게 나왔어? 캠베리 형은 왜 그 미패가 저래? 어, 캠베리 형도 장난 아닌데, 캠베리 형은 민벨이 제일 중요하죠. 원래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백칠에 백삼이고 속력. 민벨이 구십일에 백칠이면 오우 준수하네. 백팔십팔에 팔십구에 어, 파워헤더 있고 민벨도 꽤 준수한 편이고 비싸겠네요. 예.
자랑하는 솔 캠벨 선수.
오, 슐캠벨의 퍼디난드 잉글랜드 장난, 장난 아니고, 우랑 블랑도 장난 아니죠.
어떤 상황에서도 공중권을 제압하는
예, 블랑이 여러분들 뭐 journeyman이고 전체적으로 뭐 좋은 시즌도 많아가지고 가격이 싸서 여러분들 좀, 어, 에바라고 생각하다 뭐 약간 좀 인기 없는 선수긴 한데, 보시면은 백구십이에 칠십칠 킬로그램의 마름 다 가지고 있고 파워에도 있고요. 이 형이 진짜 멀티여가지고 씨디엠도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속력 백오에 구십팔이고요. 그죠? 아이콘은 또 다르죠. 예, 엄청 좋네요. 일단 뭐 캐러거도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잠깐만요. 좀 빨리 빠르게 지나가가지고, 예, 뭐 스킵이 너무 빨리 되네요. 민벨도 백사에 백십이. 요번에 좀 쓸만한 센백, 그 다음에 뭐 씨디엠 요런 거 많이 나오네요. 야, 쿠만도 나오나 보다. 예, 쿠만 진짜 좋거든요. 일단 캐러거 먼저 보겠습니다. 예, 제이미 키아라거 리버풀의 레전드.
로랑 블랑 선수, 리버풀의 레전드
아, 캐러거는 아이콘인데 속력이 구십칠에 팔십구 조금 느리네요. 백팔십오, 키 애매하고 무게 좋고 파워헤더인데, 예, 아이콘 치고는, 예, 조금 느린 속력.
센터백 제이미
민벨이 민첩이 팔십오, 에바지.
캐러거 선수, 오렌지 군단의 프랑크 더부르 선수와 로날드 쿠만 선수
어, 뭐, 어, 뭐, 이 더브르는 별로. 예, 아, 이 로널드 쿠만. 예, 이 피파 쓰리 때부터 있었던, 어, 월드레전드 카드로 있었던 카드고, 로널드 쿠만이 백팔십일로 나오네요. 좀 키가 좀 작게 나오네요. 원래 더 큰 걸로 알고 있는데 백팔십 잘못 나온 거 아닌가? 내가 알기로는 되게 키가 컸던 것 같은데, 예, 백팔십일, 팔십이 킬로그램, 페마도 있고요. 원래 뭐 진짜 멀티여가지고 씨디엠도 쓸 수 있는 그런 선수인데, 자, 속력 구십오, 구오에 구십칠로 나오고요. 슛파워랑 중거리 슛 굉장히 좋죠. 오히려 시야 크로스 패스 이런 거 생각하고 패스 마스터 생각하면 중앙 미드필더로서는 오히려 좋겠네. 더블 볼란치에 이제 한 자리를 차지하거나. 예, 로날드 쿠만.
센터백으로 출시하네요. 이로써 비교적 인원이 부족했던 아이콘 클래스의 수비 라인이 든든하게 보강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수비 라인이 조금 나왔습니다. 캠벨이라든지 퍼디난드.
마지막으로 최후방을 책임질 골키퍼로는
아, 맨유의 레전드 피터 슈마이켈. 예, 멋있는데, 카드 멋있는데 급여가 너무 높아가지고 쓸 수가 없겠구만. 그리고 엄청 비쌀 것 같구만.
레전드 골키퍼 페터 슈마이켈 선수가 아이콘 클래스로 출시됩니다. 슈마이켈 선수와 함께라면 실점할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실점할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긴 하지만, 예, 중요한 거는, 어, 이 선수를 살 수가 없어요. 예, 너무 비싸고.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아이콘 클래스는 정말 역대급으로 라인업이 화려한 것 같은데요.
이번 출시를 기념하여 아이콘 클래스로 출시된 선수를 다섯 명 이상 사용 시 추가 능력치가 적용되는 특성 팀
에바 아닙니까? 예, 아이콘을 다섯 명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뭐 많지도 않고 칠 주 동안 활성화된다. 예, 아이콘 다섯 명 쓰고 속력 플러스 삼, 밸런스 플러스 삼, 몸싸움 플러스 삼, 제일 좋은 걸, 어, 줘버린다. 어, 근데 뭐 이건 여러분들 뭐 화낼 필요가 없는 게 아이콘 다섯 명 쓰면 일단은 급여가 터져버리기 때문에 어차피 어, 나머지 선수들이 되게 안 좋을 거, 중요한 거는 아이콘 다섯 명 쓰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예, 돈 많고, 어, 과금러 형들도 아이콘 다섯 명까지는 거의 안 씁니다. 음.
컬러가 칠 주 동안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꼭 아이콘 클래스를 사용하지 않아도 에이치오티, 에우제비우, 엘에이치, 지단, 엔에이치디, 호나우지뉴처럼 아이콘으로 출시된 선수의 다른 클래스를 사용해도 팀 컬러가 활성화된다고 하니 많이 많이 사용해주세요.
에이치오티라고 해서 깜짝 놀랐나. 나 옛날에 그 형들 생각나가지고 아, 아이 돌렸는데. 어, 어, 그러네요. 예, 어, 이건, 이건 좋네요, 여러분들. 오히려 좋은 이거 컬러네요. 예. 다른 클래스를 사용해도 아이콘으로 나온 그, 뭐, 나왔던 에우제비우나 뭐, 호나우지뉴, 엘에이치, 뭐, 지단, 뭐, 호베르토 칼로 이런 선수들이 컬러를 받네. 괜찮네. 약간, 약간 잡팀에 쓰시는 분들도 받겠네. 아이콘으로 있는 선수를 받는 거야.
또한 칠월 삼십일 점검 이후부터 추가되는 새로운 에이전트 의뢰를 통해 이천이십 년 상반기 아이콘 선수를 획득할 수 있으며 칠월 삼십일 목요일 점검 이후부터 팔월 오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일 회, 구십구 분까지 점검 이후
재료가 뭐야? 토츠인 것 같은데, 재료가? 자, 토츠 여러분들 가격 올라가겠네요. 자, 보시면은, 어, 보시면은, 어, 아이콘 의뢰. 어, 그러니까 십구 이십 상자 아이콘 의뢰인데, 이십 토츠가 재료예요. 예, 지금 이십 토츠가 재료인 것 같고, 오버롤 백 이상, 그 다음에, 어, 구십팔 이상, 구십육 이상이기 때문에 이거 아무나 돌릴 수도 없고, 엄청 비싼, 어, 에이전트일 것 같네요. 예, 여기서 아이콘 뽑기도 힘들 뿐더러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간다. 어.
칠월 삼십일 목요일 점검
대신 그리고 저걸 또 돌리는 형들도 있기 때문에 아마 비싸질 것 같다.
이후부터 팔월 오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일 회, 팔월 육일 영영 시 영영 분부터 팔월 십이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일 회, 총 이 회에 걸쳐 이십 상반기 아이콘 공격수 임대선수팩, 미드필더 임대선수팩, 수비수와 골키퍼 임대선수팩 각 한 장씩과 통합 아이콘 임대선수팩 두 장이 지급되는 깜짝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재료인 이십 토츠가 비싸질 것 같다. 엘에이치는 가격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역시 임대 선수 주네요.
총 이 주간 접속만 해도 열 장의 아이콘 선수 임대선수팩을 지급받을 수 있으니 잊지 말고 꼭 참여해주세요. 이어서 최근 핫한 출연자들을 중심으로 구단주님들께 큰 재미를 드리고 있는 피파온라인 사 영상 컨텐츠를
자, 이번 여기서부터 영상 컨텐츠 소개인 것 같고요. 예, 요거 뭐 대회 컨텐츠 소개 이거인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도 그 직접 영상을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직접 여러분들 되게 길어요. 이게 되게 길기 때문에 지금 영상이 길어질 수는 없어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벤트 당첨 그 나오는 것 같아서, 예, 음, 여기까지만 영상 찍고요. 예, 아이콘에 대한 영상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예, 아이콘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추가적으로 뒷부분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예, 하프타임 직접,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도, 아무튼 뭐 요번에 나온 아이콘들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뭐 지금 씨디엠 그리고, 어, 또 센터백에 어떤 아이콘의 뭐 아이콘다운 선수가 없었었는데, 어, 제대로 된 선수가 좀 나왔고, 어, 물론 구매는 힘들겠지만 개인적으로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선수들을 활용한 보급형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물론 뭐 퍼디난드는 있지만 뭐 캠벨도 있지만, 어, 카카라든지, 예, 없었던 선수들의 보급형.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엘에이치 지단, 뭐 엘에이치 드록바처럼 뭐 제이의 아이콘급의 가격대의 선수로 출시하지 말고 좀 더 오버롤과 급여가 낮더라도, 어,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 카카라는 선수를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 어, 새로 나온 요번에 아이콘 때문에 생긴 어떤 라이센스 선수들을 좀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좀 아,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까지 빅뉴스였고요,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어, 어, 이제 계속해서 업데이트 돼서 뭐 점검이 끝나면 뭐 아이콘 선수를 써본다든가, 그 다음에 아이콘의 어떤 뽑기 위한 도전을 해본다든가, 예, 조금이라도 해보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빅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